안녕하십니까, 채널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, 보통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 삼 단계가 있어요. <clears throat> 첫 번째는 힘을 늘리는 거, 두 번째는 근육의 사이즈를 늘리는 거, 세 번째는 지구력을 늘리는 걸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힘을 늘리는 거는 일 회부터 육 회를 듭니다. 어, 그 다음에 횟수는 보통 일 회부터 육 회, 그 세트, 어, 그 다음에 쉬는 시간은 삼 분에서 오 분. 그 다음에 사이즈를 늘리는 거는 보통 팔 회에서 십이 회를 들어요. 그거는, 어, 쉬는 시간은 보통 일 분에서 이 분. 그리고 세 번째는 근육의 지구력을 늘리는 거예요. 지구력은 보통 십오 회 이상, 뭐 백 회까지 보통 많이들 합니다. 그거는 쉬는 시간은 삼십 초에서 사십오 초 정도 쉬면 되고요. 세트 수는 힘을 늘릴 때는, 어, 사 회에서, 아, 사 회에서 팔 세트. 그 다음에 사이즈를 늘리는 거는 보통, 어, 삼에서 오 세트. 그리고 그 지구력을 늘려주는 거는 보통, 어, 이에서 사 세트 정도를 합니다. 그래서, 어, 횟수가 많아지면 세트 수를 줄이고 횟수가 적어지면 세트 수를 올려요. 그렇게 훈련을 하시면 돼요. 본인이 힘을 원하는지, 그 다음에 사이즈를 원하는지, 지구력을 원하는지에 맞춰서 그렇게 훈련을 하면 되지만, 한 가지만 훈련하면 힘만 늘리는 걸 하면 관절이 다칠 거고, 지구력만 늘리는 걸로 하면 힘은 세지지 않을 거고, 근육만 늘리는 걸로 하면 둘 다 얻지 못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시기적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, 초보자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항상 똑같은 것만 하면 되고 변화를 주기를 바라지만, 어, 초보자 같은 경우는 근육의 자극을 느끼기 위해서 횟수를 많이 해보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비디오 보시고 유용하면 이거 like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수고입니다.